사건의 냄새가 나는 것 같군.
다들 알다시피 헤이조는 티바트에서 가장 뛰어난 천재 탐정이야.
돌아다니면서 증거를 찾아야겠어.
헤이조는 탐정이야.
직감이 와. 곧 흥미로운 일이 일어날 거야.
헤이조는 진정한 탐정이야.
진정한 탐정은 무력을 쓸 일이 없어.
マジ殴り。
정말 짜릿하다니까.
본격 최애 만들기 프로젝트 최애 원신. 오늘의 최애는 헤이조야. 굉장히 매력적인 두 개의 눈물점을 가진 이 남자는 원신 최초의 법구 남캐였어. 심지어 격투기를 사용한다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흥미를 줬지. 난 진짜 지렸어. 너무 내 취향이었거든. 헤이조는 펀치와 킥을 둘 다 사용하는 격투기였는데 무려 1인치 펀치가 가능했고 somersault 킥까지 가능했고 기를 모으면 더 강해지는 진심 펀치까지 가능했지. 그냥 낭만 덩어리야. 이런 거 좋아하는 나 같은 남자들은 헤이조 쓸 때 입으로 필살기 외쳤을 듯.
マジ殴り。
헤이조의 낭만은 끝이 아니야. 의외로 사람들이 모르는데 헤이조의 궁은 사정거리가 오지게 길어. 헤이조는 그냥 떠돌이 탐정이 아니야. 의외로 사람들이 잘 모르던데 헤이조는 텐료봉행 소속이야. 쿠조 사라를 상사로 두고 있지. 물론 헤이조가 워낙 사건을 찾아 돌아다니는 것을 좋아하기에 많이 결근하는 편이지.
쿠조 사라님은 텐료 봉행을 통틀어서 제일 엄격한 사람이야. 그분이 조금 너그러웠으면 좋겠어. 부하를 좀 더 이해하고
부하들한테까지 강요하진 않아.
가끔 결근하는 날 질책하지 않았으면 해.
그 얘긴 여기서 끝.
그냥 말이 텐료봉행 소속이지 그냥 나그네 탐정이라고 봐도 돼.
난 봉행소에서 주는 저녁이 싫어. 맛도 별로야. 안타깝지만 몰래 나가서 배를 채울 수밖에 없어.
난 널 계속 지켜볼 거야.
무력을 안 쓰는 탐정이라고는 하지만 헤이조는 강자야. 무려 사라가 자신에게 쏜 화살을 맨손으로 잡아버린 적이 있지. 그 실력에 사라가 얼마나 감탄했는데.
무슨 문제라도?
얼핏 차가워 보일 순 있겠지만 헤이조는 밝은 미소를 가진 긍정적인 사람이지.
또 잘 시간이 됐네. 아주 좋아. 오늘은 어떤 꿈을 꿀까?
밝고 긍정적인 사람은 어째서 늘 사연이 있는 걸까? 헤이조의 신의 눈은 세상을 떠난 자신의 친구가 남긴 유품이나 다름없어. 친구의 죽음은 헤이조를 움직이게 했고 지금의 헤이조를 만들었기에 난 정말 참을 수가 없다. 어?
귀찮아 죽겠네.
아니 그냥 나 친구하고 싶어서.